발품은 제가 팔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품부동산 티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매물은 경상남도 양산시가 되겠습니다. 계곡 바로 옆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좌측 사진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듯이 꽃과 나무가 가득한 이쁜 정원, 그리고 여기에다 황토방까지 갖추고 있는 전원주택 매매 소식이 되겠습니다. 좌측에 자료들로 안내 시작을 할 텐데요. 여러분 유심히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보시면 일단 여기 본체가 있습니다. 나중에 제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어, 아래채, 여기 창고도 있고요. 비닐하우스도 있고, 주변에 보세요. 아주 큰 고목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각종 종류가 다양한, 네, 수목들과 꽃들이 만발한 곳이 되겠는데요. 자, 다음 컷 볼 텐데 먼저 이쪽이 남향입니다. 요것도 한번 참고하시고 다음 컷 보겠습니다. 이처럼 이쁜 곳 어떻게 돼 있을까요? 자, 경계 보겠습니다. 경계 이렇게 쭉 따라오고요. 네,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필지는 두 필지예요. 두 필지고 입구는 이쪽이 되겠습니다. 입구는 이쪽으로 들어오게 되고, 어, 이쪽으로 오셔서 뭐 주차는 이쪽으로 하셔도 좋고요. 또 뭐 이쪽으로 주차를 하셔도 좋고 다양하게 주차 공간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가 본체고요. 이쪽이 이제 창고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쪽은 이제 별채 개념이고, 이쪽에도 창고가 있고요. 이쪽이 이제 비닐하우스로 되어 있습니다. 정원들이 아주 이쁩니다. 이쪽이 또, 음, 데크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이제 그 오토 캠핑을 할 수 있는 데크가 있는데요. 이거 어, 현장에서 제가 또 안내를 해드릴 거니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태양광도 있고요. 자, 앞쪽에 여기 계곡 보세요. 아주 큰 계곡이 흘러갑니다. 어, 하천이라고 해도 되겠고요. 그죠? 이 큰 계곡을 가지고 있는, 하천을 가지고 있는 오늘 매물 바로 나가시면 또 접근이 가능합니다. 자, 매물 현황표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매물번호 삼백육십칠 번이고요. 경남 양산의 계곡 옆에 있는 이쁜 정원의 전원주택 매매 소식입니다. 면적은 육백팔십구 평입니다. 면적이 좀 크죠? 두 필지로 되어 있고요. 건평은 삼십칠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구조는 블록조고요. 자, 근령은 이십구 년입니다. 이 공부상에 있는 구조입니다만 리모델링을 한 지 거의 일 년밖에 되질 않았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새로운 주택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름 보일러와 판넬로 되어 있고요. 자, 기름은 본체, 판넬은 네, 아래채가 되겠습니다. 남향으로 되어 있고요. 수도는 지하수로 되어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요. 특장점 보겠습니다. 유명 계곡 바로 앞에 위치를 하고 있는 다양한 수목의 정원이 이쁜 곳이 되겠고, 어, 황토방이 본체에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게르마늄 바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힐링을 위한 방을 갖추고 있는 곳이 되겠고, 또 여기를 여름철 기간 동안에 캠핑, 예, 야외 오토캠핑 또는 펜션으로 본체를 또 임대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일 일 하루에 삼십에서 삼십오만 원까지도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 달 정도, 뭐 한 두 달 정도 이렇게 운영을 하시면 아주 짭짤한 수익까지 올라올 수 있어요. 자, 이건 너무 활용 방안 고민하시면 되고요. 넓은 면적의 남향, 햇살 좋은 남향의 주택, 올리모델링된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매매가는 영상 후반부에 자막으로 안내해 드릴 테니까 영, 영상 보시다가 어, 여러분 체크해 보시면 되겠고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의 매물 촬영 또 접수 받고 있습니다. 많이 접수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쁜 항공 영상과 또 이쁜 정원 현장 브리핑으로 꼼꼼하게 내부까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자, 오늘 매물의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정말 정원이 너무 이쁜 오늘 매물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자, 어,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네, 아주 이쁜 정원과 그리고 어, 친환경으로 황토로 되어 있는 방들, 그리고 곳곳에 숨겨진 곳들 지금부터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서 있는 이곳이 대문 쪽입니다. 자, 통과를 하면, 자, 옆으로 한번 보세요. 자, 여기 아래채 보이실 거고요. 어, 그리고 뒤편에 창고, 또 오늘 매물, 자, 본체입니다. 주변, 어, 뒤, 그, 어, 외벽은 이렇게, 어, 아주 멋진, 아, 돌로 이렇게 딱 만들어져 있는데 내부는 완전히 또 다릅니다. 제가 조금 이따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아, 여기 정원들이 너무 이쁩니다. 예, 이제 봄 햇살이 완전히 이제 느껴지는 그런 오후인데요. 자, 한번 쭉 둘러볼게요.
아, 이 전나무인가요? 네. 멋지게 자라 있습니다. 아, 이런 나무 뭐 지금 옮겨 심기는 어렵죠. 네. 이런 나무들 그대로 자라고 있고요. 새소리 들리세요, 여러분? 아, 네. 바로 여기 이 전나무 위쪽에서 소리가 납니다. 네. 자, 경계는요, 에, 브리핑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까지예요. 여기 안쪽까지고요. 자, 쭉 한번 보시죠. 옆으로 쭉 이어집니다. 네. 아, 정말 숲속에 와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자, 몇 가지를 좀 짚어 드릴게요. 어, 여기 이 꽃이 이름이 뭘까요? 음, 좀 아시는 분들 댓글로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자, 여기 보시면 어, 여기가요, 어, 뭐, 현재는 그 민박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도록, 농어촌 민박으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워낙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곳이기 때문에 한여름에는 또, 어, 대여를 해서 수익이 아주 짭짤하더라고요. 자, 그렇게 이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지금 여기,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 있죠? 자, 여기 보시면, 네, 전기, 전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데크를, 텐트를 또 가지고 오셔서 오토 캠핑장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분들 또 그렇게 해서 또 대여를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자, 이 데크가요, 여기 하나 더 있죠? 자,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 두 개를 이용해서, 어, 어, 그냥 수익으로, 예, 소일거리로 그냥 빌려주시기만 하면 돼요. 예, 그렇게 해서 운영을 합니다. 아, 꽃들이 하나씩 하나씩 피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요, 음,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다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죠? 자, 네. 아, 새소리 너무 좋네요. 자, 그 다음에, 어, 여기도 화단이 있습니다. 여기 화단이 있는데 여기도, 어, 들꽃들이 아주 많이 피어 있어요. 네. 조금만 더 있으면 더 이뻐질 듯 합니다. 자, 이제 여기도 한번 볼게요. 음, 여기 비닐하우스가 있습니다. 여기는요, 어, 작물들 재배를 하셔도 되고요. 네, 어, 뭐 수영장을 만드셔도 되고 여러 가지로, 어, 뭐 보관대로, 예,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전기도 들어오고요. 여기 수도 있죠? 네, 여기 수도, 예, 지하수 이용하게 됩니다. 음, 네, 용도 고민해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창고가 있습니다. 창고가 있는데요. 자, 여기, 네, 좋죠?
자, 그리고, 어, 오늘 매물은 일단 전기가 세 가지가 들어옵니다. 어, 일반 전기에다가 농어촌 전기, 그리고 위쪽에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어서 전기는 세 가지 모두 다 네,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 다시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렇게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일단 뒤쪽을 한번 쭉 돌아가서 마저 보여드리고, 어, 본체로 넘어오도록 할게요. 자, 여기 뒤편이 이제 또 창고입니다. 작업 공간인데요. 자, 여기 작업 공간은 여기 주방에서, 주방에서 바로 나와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여기 이제 태양광, 예, 돼 있죠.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우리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기름 보일러로, 어, 난방을 한다 보시면 되겠고요. 어, 참고로 미리 말씀드릴게요. 여기 아래채는요, 어, 전기 판넬로, 네, 난방을 하게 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창고 한번 볼까요? 네. 어, 위쪽에 슬래트는 이제 걷어내시고 판넬로 이렇게 또 운영을 하고, 어, 바꿔놨습니다. 공간 활용도가 좋아요. 자, 세탁기나 이런 것도 여기서, 네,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아주 멋진, 네, 나무가 또 뒤편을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간들이 참 많죠. 어, 지금 이쪽에 그 이쪽 공간을 주차장으로 사용을 하셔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뭐 건폐율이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어, 다른 용도로 좀 하셔야 되는데, 어, 증축을 하실 수가 있죠. 있는데 문제는 이제, 어, 오 년 이상 주소지가 이쪽에 있어야 되고 뭐 그런 조건들이 좀 있습니다만 어찌됐든 매수 후에 나중에 증축을 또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 뒤편 이렇게 확인하시고요. 자, 그러면, 아, 이쪽으로 한번 돌아가서 볼까요? 자, 네, 이쪽 뒤편, 뒤편부터 여기, 예, 이 건물부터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채인데요. 자, 아래채 들어가서, 예, 곳곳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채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일단 리모델링은 다 돼 있어요. 너무 이쁩니다. 네. 어, 여기는요, 간단하게, 어, 윗동에를 만일에, 어, 성수기철에 독채 펜션으로 빌려주게 되면 이쪽에서 이제 주인분들은 거주를 하신다고 합니다. 아, 이건 왔다 갔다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위에 등이 너무 이쁩니다. 어, 리모델링 잘 돼 있고요. 자, 여기 바닥은 말씀드렸다시피 판넬로 난방을 하게 됩니다. 어, 모든 것들 생활하시기 불편함 없이 다 준비되어 있어요. 어, 여기는 지금 취사는 여기 인덕션으로 되어 있고요. 난방은 네, 판넬, 그리고 어, 그 뭐죠? 아, 물은 지하수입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창이 앞으로 쭉 나와 있고요.
어, 노출 콘크리트 형식으로 쭉 돼 있어요. 앞쪽 벽들은 그죠? 어, 깔끔해 보이고 좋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되겠네요. 아늑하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자, 여러분들이 어, 궁금해 하실 여기 본체, 본체로 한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네. 아, 하단도 이쁘고요. 네, 정말 잘 갖고 놓으셨어요. 자, 계단으로 올라오면, 자, 여기 이제 파라솔하고 테이블이 있는데 여기서 그냥 앉아서 네. <clears throat> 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네요. 편안하니 정말 좋습니다. 네. 힐링을 원하시는 분들, 네, 정원 가꾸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있는 그대로, 네, <laughs> 이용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여기 본체 들어가서 안내해 드릴게요. 자, 본체 현관으로 들어갑니다. 음, 외벽은 아, 자갈로 해서 아주 큰 자갈, 이렇게 해서 아, 이쁘게 또 돼 있는데 안쪽을 들어오면 또 초현대식이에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오른쪽에 신발장, 네, 왼쪽 그리고 앞쪽 중문까지 있고요. 아, 타일로 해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들어가 볼게요. 자, 중문을 통과하게 되면 이제 나타납니다. 자, 이곳이 거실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욕실이 있고 주방과 예, 바깥쪽 연결되는 다용도실 쪽 연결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하나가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이 있고 여기는 황토방이에요. 황토방. 아, 네, 조금 이따 안내해드리고, 여튼 그래서 방이 두 개, 주방이 하나, 그 다음에 어, 욕실 하나, 그 다음에 다용도실 쪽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쭉 볼게요. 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밑에 바닥은 어, 네, 헤링본 스타일로 되어 있네요. 네, 일반 장판 아니고요. 네, 마루로, 강마루로 마무리가 되어 있네요. 어, 앞쪽 창이 있어서 전망도 잘 확보가 되어 있고요. 자, 보겠습니다. 네. 어, 적은 가족이 있으신 분들은 네, 충분히 검토해 보실 만한 그런 곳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일단 여기 욕실 한번 보시고요. 네, 욕실. 어우, 깔끔하죠? 네, 큽니다. 네, 면적도 아주 커요. 자, 그 다음에 주방, 주방 한번 보시겠습니다. 주방도 상하 투톤으로 되어 있고요. 어, 쭉 타일들이 아주 이쁘네요. 네. 자, 그리고 여기 취사는 인덕션으로 하게 됩니다. 개수대도 아주 크네요. 자, 여기 식탁이 이렇게, 네, 이렇게 됩니다. 네, 이렇게 되고요. 자, 이동식 식탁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이쪽에 냉장고 자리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이쪽이 다용도실입니다. 네, 어, 좋죠? 네. 자, 그리고 아, 이쪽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뒤쪽으로 연결이 되는 곳이 되겠습니다. 밖으로 나간다고 말씀드렸죠? 네, 이렇게 밖으로 연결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방으로 방 두 곳을 소개를 해드릴 텐데, 먼저 왼쪽에 있는 방부터 볼게요. 네, 어, 깔끔하죠? 네. 자, 여기 난방은 기름 보일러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 두께가 아주 좋죠? 네. 이중창에다가 두께도 아주 좋고요. 네. 면적은 넉넉합니다. 자, 이번엔 황토방이 되겠는데요. 자, 여기 그 구들장은 아니에요. 구들장은 아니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벽은 어, 황토 벽돌 있죠? 네. 황토를 꽉 짜서, 네, 이렇게 건조를 해서 압축해서 만든 황토 벽돌, 네, 돼 있고요. 자, 바닥은요, 여러분 고가의 제품 게르마늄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어, 친환경적인 그런 게르마늄을 이용을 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천장 한번 보세요. 천장도 네, 황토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또 두께를 한번 보세요. 예, 마감을 하기 위해서 아주 두텁게 되어 있습니다. 예. 여름엔 시원하고 <laughs> 겨울엔 따뜻하고. 네. 이 방이 그 굉장히 어, 좀 마음에 듭니다. 바깥쪽 보시면서 또 편하게 쉬실 수도 있고요. 자, 어, 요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요렇게 보면서 어, 일단 마무리 좀 짓도록 할게요. 자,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어, 경상남도 양산이 되겠습니다. 경상남도 양산에 어, 제가 볼 때 이건 그냥 전원주택이라고 봐야 돼요. 예, 그냥 편하게 오셔서 정원 잘 가꿔진 거 찾으시는 분들 오셔서 힐링하시고요. 또 여기 또 유명한, 네, 큰 계곡이 흘러가는 곳입니다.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곳이니까요. 주거도 하시면서 뭐 세컨하우스로 쓰셔도 좋고요. 주거도 하시면서 또 임대, 예, 성수기 때는 임대하셔서 솔솔하게 수익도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여기 아주 괜찮아요. 면적도 넓고요. 어, 정원도 잘 가꿔져 있습니다. 그리고 접근성도 좋고요. 예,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눈 호강하고 저 갑니다. 다음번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자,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저는 발품부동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